음, 냉동보관에 꽁치, 청어. ASMR. 你好，我是랜선미인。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시입니다. 어, 오늘 느낌이 좀 다르죠? 뭔가 칩거 십오 일째 중이라서 멋부렸습니다. 어때요? <laughs> 자, 오늘은 과메기를 준비했습니다. 꺄! 이 과메기는요, 까치수산 뚱이네 과메기에서 주문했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건강하시래요. 우리 맛있는 거 먹고 건강합시다. 음. 과메기 두 종류로 시켰거든요. 이렇게 약간 좀 바짝 마른 애는 꽁치, 그리고 이렇게 약간 통통하고 기름져 보이는 좀 더 생선스러운 얘는 청어예요. 음. 보통 비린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꽁치 드시고, 저는 만렙이기 때문에 청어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반반씩 있으니까 또 차이가 확연하네요. 음. 물미역, 이렇게 김, 음, 배추를 진짜 크게 주셨어요. 음, 배추 거의 한 사분의 일 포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쪽파, 땡초, 이거 쪽파야, 마늘종이야, 그리고 마늘 이렇게 있고, 또 여기가 특이한 게 수제 매실 초장 이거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제 초장. 어, 왜 안 열려? 어. 오. 아, 너무 맛있겠다. 군침. 아, 오늘 이렇게 준비하느라고 너무 바빴어요. 음, 이제 첫 끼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볼 건데, 우선은 약한 거부터 먹고 이제 센 걸로 넘어가야 되니까 여기 꽁치 하나 먹어볼까요? 그 꽁치는 진짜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오, 하나도 안 비려. 이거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완전 고소한데? 음. 마셔야겠다. 오늘 술 느낌 왔다. 자, 오늘도 참이슬 오리지널과 함께 해피한 하루 되세요. 한잔하세요. 안주가 너무 좋으니까 오늘 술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와, 미쳤는데? 너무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어요. 어머, 세상에 무슨 일이야. 과메기 비려서 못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 진짜 다 드실 수 있어요. 청어도 한번 생으로 맛봐야겠다. 얘는 훨씬 더 보면 얘는 통통하죠? 비교해보면 꽁치는 삐쩍 말라있고 청어는 통통하게. 자, 이 청어 아무것도 안 바르고 먹어볼게요. 음, 음, 청어가 좀 더 콩콩한 그런 내가 나요. 음. 청어는 좀 막 다른 이런 맛이 없어서 좀 찍어 먹어야 맛있겠다 더. 근데 식감은 훨씬 부드럽고 좋아요. 음. 잘한다 여기. 음. 괜찮을까요? 확실히 청어는 좀 단맛이 덜하니까 싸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 크게. 그리고 과메기도 난 크게. 이 맛을 온전히 느끼고 싶으니까요. 진짜 커요. 배추가 이만해요.
음, 맛있다. 그러면 여기에 청어 꼬리 부분, 꼬리 부분을 촉. 그리고 쪽파지? 쪽파, 마늘, 초장이 콕, 땡초 탁 해가지고. 음, 초장 너무 맛있다. 역시 수제 초장이라서 다른가 봐요. 왼손에는 쌈을, 오른손에는 술을 갑니다. 진짜 맛있다. 이 청어는 싸먹을수록 그 풍미가 더 깊은 것 같아요. 오, 대박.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번에 물미역. 물미역 넣어서 이렇게 해초랑 싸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자, 건져서 청어를 한 번 더 먹어야겠어. 와, 청어 진짜 맛있다. 청어가 진짜 이렇게 안 비리고 통통하다니. 음, 짜잔. 장난 아니죠? 음, 물미역만 해가지고 먹어볼까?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해서 감아서 초장에 폭.
음, 입안에 바다가 있어. 음, 입안에 지금 Under the sea 하고 있어요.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laughs> 어, 너무 맛있다. 아까 베어 먹었다가 남은 청어도 이렇게 딱 찍어서, 그리고 쪽파로 입가심. 음. 와, 너무 맛있는데. 미친 거 아니가. 음. 배추도 맛있다. 이제는 김에다가 싸먹어볼게요. 김에는 꽁치, 그리고 청양고추, 너무 큰가? 청양고추랑 마늘이랑 쪽파랑 딱 해서, 또 김향이 있잖아요. 김향에는 좀 꽁치가 어울리더라고요. 자, 음, 음, 깨달았어요. 꽁치는 자체에 단맛이 있기 때문에 꽁치는 그냥 간단하게 뭐 쪽파나 이런 매운 음식 필요 없고 그냥 제 피셜이에요. 그냥 꽁치 이렇게 딱 올리고 감아서 이렇게 먹어도 안 불려, 안 불려. 음. 음. 달달하다. 청어는 물미역 끼인데 김을 한번 싸 먹어보자. 물미역이 들어가고 김을. 그리고 청어는 좀 넣어주는 게 더 맛깔나요. 특유의 단맛이 없기 때문에 넣어서 쪽파만 넣어보자. 넣어서 음, 나쁘진 않은데 그런 것 같아. 조합이 꽁치랑 김이랑 어울리고요. 청어랑 물미역이랑 어울려요. 식감이. 음. 오케이, 깨달았어. 더 맛있게 술 먹기. 청아 어디 있게? 아, 청아래. 청어 어디 있게? 제가 만든 거예요. 청어 어디 있게? 마셔볼까요? 음. 이 맛에 너무 감탄해서 손을 이렇게 모으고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谢谢了. 여러분 한잔해요.
아, 너무 맛있다. 칩거 십오 일째 최고의 만찬을 누렸다. 음.